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이정훈입니다. 북한이 대한민국을 호칭해서 도발을 하면 평정해버리겠다라고 한 것과 더불어 이번에 최선희 북한 외무상이 푸틴을 만나면서 북한 러시아 관계를 돈독히 한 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러시아 측의 설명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북한을 푸틴이 방문하겠다, 푸틴이 북한을 방문하겠다라는 것은 일단 밝혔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천 년 칠월 이후 올해 중에 일어난다면은 이십사 년 만에 러시아 정상이 북한을 방문하게 됩니다. 러시아와 북한은 조선반도와 동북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지역 및 국제 문제를 심도 있는 국제 문제에 대해 심도 있는 전략적 의사소통을 진행하기로 견해일치를 보았다. 조로 두 나라의 핵심 이익을 수호하고 자주와 정의에 기초한 다극화된 새로운 국제 질서를 수립해 나가는 데서 전략적 협조와 전술적 협동을 더욱 강화해 나가려는 강력한 의지를 피력했다. 다극화된 국제 질서를 주목하십시오. 다극화된 질서, 국제 질서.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제 냉전이 끝나고 나서 미국이 전 세계 유일한 패권국이다. 그래서 유니폴라 단극 체제라고 많이 봤는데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게 마땅치가 않죠. 그래서 미국이 네가 왕이 아니야. 여러 개의 극이 있어. 유럽에서는 러시아가 왕이고 뭐 어디에서는 북한이 왕이고 이런 이런 체제. 미국 패권을 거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양측은 러시아 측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우크라이나에서의 특수군사작전과 관련한 러시아 정부와 인민의 입장에 전적인 지지와 연대성을 보여주고 있는 데 대하여 깊은 사의를 표했다. 네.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즉 북한이 러시아에게 미사일과 포탄을 지원하고 있다. 이 포탄은 우크라이나를 향해 쏘, 쏘아주고 있죠. 네. 그래서 두 나라 관계는 불패의 전후 관계, 백년 대계의 전략적 관계, 네, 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북한은 푸틴이 평양을 방문하면 최상 최대의 성심으로 환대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이 최선희가 이제 러시아 갔다 왔는데 그 결과를 보도하면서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푸틴 대통령 동지의 방문을 열렬히 환영하며 조선인민의 가장 친근한 벗을 최상 최대의 성심을 다하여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하게 되면 북한하고 러시아 짝짝꿍이 돌아가는 거는 확인이 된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압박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만 압박해갖고는 미국이 꿈쩍도 안 하죠. 어, 그리고 나토를 동원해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러시아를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러시아 입장에서는 확전을 할 필요가 있죠. 어디론가 또 하나의 공격을 해서 미국이 그쪽으로 대응함으로 해서 자꾸 미국이 말려들게 해서 미국은 나토가 나를 상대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나를 상대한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협상에 들어갈 필요가 있겠죠. 이거 나토 국가들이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원래 소련을 이루던 유럽 국가였죠. 러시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몰도바 등과 함께 유럽에서 소련을 이루었던 나라, 나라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는 독립을 하고 난 다음에 나토에 가입했습니다. 벨라루스는 러시아와 동맹을 맺었고요. 우크라이나하고 몰도바는 이것도 저것도 안 하고 있다가 못하고 있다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침공을 당했습니다. 그 몰도바는 우크라이나 남쪽, 나토에 가입한 루마니아 북쪽에 있기 때문에 아직 공격을 안 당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불안한 나라는 러시아랑 국경을 맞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흔히 말하는 발틱 삼국인데 그 중에 한 나라인 에스토니아의 총리가 삼 년 안에 러시아는 나토를 위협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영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래서 어, 에스토니아는 지금 상당히 가난한 나라죠. 여기 지금 국가 원수는 여성 총리예요. 위기에서 여성들이 더 용감하죠. 막상 싸움이 벌어지면 남자들이 싸우겠지만 여성들이 상당히 또 용, 용감한 게 있습니다. 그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지난 일월 십일일 에스토니아를 방문했을 때 에스토니아 국민은 우크라이나가 승리할 때까지 지지한다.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다 하면서 아주 강한 연대를 보였습니다. 왜? 우크라이나가 뚫리면은 러시아는 과거 소련이었던 나라들을 다 잡아먹기 위해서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스토니아 총리는 나토 국가들이 일치 단결해서 방어선을 쳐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러시아가 유럽에서 확전을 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미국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과거 영국이 세계 챔피언이었을 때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러시아랑 많이 충돌을 했습니다. 러시아의 남진을 막고 할 때 러시아에서 이, 이 아프가니스탄 결전을 하면서도 그때 영국이 어퍼컷을 한번 먹이죠. 어떻게 먹이느냐? 그때는 우리가 일본에 합방되기 전입니다. 러시아가 이제 대한제국한테 힘을 쓰고 있을 텐데 그때 대한민국, 대한제국 남쪽에 있는 거문도를 상륙해서 영국이 한반도로 진출할 것처럼 쇼를 하죠. 러시아가 긴장을 하죠. 그래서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공격을 늦춥니다. 이름하여 성동격서, 동쪽에 있는 대한제국을 쳐서 서쪽에 있는, 그러면 이제 러시아가 놀래니까 서쪽에 있는 아프간에 있는 러시아군들을 물리치게 한다. 이런 전략이죠. 자, 자, 지금 계속해서 러시아가 저렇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거기에 북한이 적극적으로 무기를 지원합니다. 러시아는 북한은 그렇게 지원을 하면서 돈도 벌고 대북 유엔 대제도 풀, 푸는 거죠. 유엔 회원국인 러시아가 이런 식으로 열어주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에 따라 중국도 슬금슬금 팔 수도 있게 되고 다른 나라도 팔 수, 팔 수 있게 되면서 <clears throat> 북한을 향한 대북 제재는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문제면은 어떻게 합니까? 러시아를 견제하고 중국을 견제하는 미국이 북한한테 압박을 가할 수 있죠. 즉, 과거 영국이 거문도에 상륙했듯이 주한미군이 있는 미, 미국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북한을 치는 겁니다. 그럼 북한은 여기 대응하지 않을 수 없죠. 이것이 북한이 두려움입니다. 미국이 북한을 여러 형태로 건들면, 북한이 대응하면 대한민국 전체가 대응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이는 대한민국을 자기는 칠 뜻이 없다. 그러나 우리를 치면은 평정하겠다라고 하면서 대한민국 것들이라고 하면서 뭐뭐 하면 완전 평정하겠다, 이런 공갈을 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너희 가만히 있어 대한민국, 우리 좀 러시아의 무기 좀 팔아먹고 경제 살려야 되겠어. 너 가만히 있어. 그래서 남북 교류 체결, 조평통이니 우리 민족끼리니 우리를 자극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끊어버리고, 그래야 빌미를 안 주니까 러시아한테 몰빵을 해보겠다. 이게 이제 저들의 전략이죠. 그럼 중국은 왜 러시아한테 무기를 안 주느냐? 러시아도 중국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예상되는 손해가 있죠. 중국에 대한, 중국은 상당한 수출 국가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한 무역 제재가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중국이 어려워지고, 또 대만은 점점 더 독립으로 가니까 쉽게 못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지금 대만은 독립을 주장하는 민진당 대통령 후보가 당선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쉽게 러시아에 대놓고 도와주지는 못해요. 북한만 저러는 겁니다. 그만큼 북한은 우리를 호구로 본 거죠. 근데 이걸 미국이 모를 리가 없으니까 미국의 유명 연구센터의 연구자들이 한반도의 전쟁 가능성이 높다. 아, 이건 뭐냐? 미국이 북한을 때릴 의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때리느냐? 어느 날 갑자기 미국이 미사일을 평양에 우겨넣느냐? 아닙니다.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지금 북한이 러시아로 자꾸 무기를 보내니까 그 무기를 보내는 사진들을 찍는 거죠.
점점 정밀하게 찍고 그러면은 북한이 위협을 느껴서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지금 북한이 연속해서 동해 쪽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는 거는 그쪽에서 미국의 많은 정찰 자산이 블라디보스톡 남쪽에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쪽에 러시아 군항, 비밀 군항이 있죠. 골로 나진해서 배를 싣고 가면 시베리아 철도에 실어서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보내는 대충 그런 패턴입니다. 배로 북극해를 지나서 가지 못하고요. 아직 북극해는 얼었으니까. 남쪽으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한다는 건 꿈도 꾸지 못합니다. 육로로 가고 있는데 그 동해 북부 항로에 대한 계속 감시를 늘리니까 북한이 연속으로 미사일을 쏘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 이러다가 어디서 뭔가 하나 사단이 터지게 되죠. 터지게 되면, 그리고 확실한 증거를 잡게 되면 그렇게 수송을 하던 북한 배 또는 러시아 배가 격침을 당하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 미사일로 할 수도 있고, 북한 앞바다인 동해는 상당히 수심이 깊으니까 우리는 물론 미국의 잠수함도 어뢰 한 방이면 우리가 당한 천안함처럼 꼬르륵 할 수도 있죠. 네. 그럴 때 북한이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천안함이 격침됐을 때 원인 찾느라고 세월 다 보내고 원인 찾고 나서는 양쪽으로 갈려서 아무것도 못하다가 지리멸려 지방선거를 졌습니다. 북한이라고 그들의 무기를 싣고 나진을 떠나서 블라디보스톡 그 동쪽에 있는 러시아 군항으로 가던 배가 꼬르륵 했다. 근데 누가 했는지 모른다. 원인 찾고 뭐 남한에 대해서 굉장히 뭐 떠들겠지만 쉽사리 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무력을, 무력함, 힘이 없음을 보이다 보면은 스스로 정권이 붕괴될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두렵기 때문에 김정은은 대한민국 것들하고 통하지 않겠다. 우리를 도발하면 박살내겠다. 이런 공갈을 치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는 우리하고 미국이 러시아를 지원하는 북한을 비밀리에 강력하게 한방 먹일 의지가 있느냐 이겁니다. 문재인 정권이라면 결사적으로 반대하겠죠. 근데 윤석열 정부더라면 캠프 데이비드 선언을 통해서 한미일 공조를 약속했고 일본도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행동은 미국이 할 수 있겠죠. 뭐 우리도 할 수 있을 거고 쥐도새도 모르게. 이게 바로 공작의 세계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는 게 좋다고 보십니까? 안 하는 게 좋다고 보십니까? 하는 순간 한반도의 긴장은 확 올라가면서 그것이 사월 십일 총선에도 상당히 영향을 끼칠 겁니다. 아마 우리 전군은 즉각 끝이 아니라 즉각을 빼버리고 바로 강력하고 끝까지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북한 그렇다고 우리 남침을 할 수 있느냐? 지금 북한이요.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럼 무기 하나 만들기도 어려운 나라인데 그런 무기를 러시아에 백만 발씩 수출한다는 거는 자기네 쓸 게 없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툭 치면 쟤네들도 러시아 수출도 못하고 자기들도 지금 위협을 느낍니다. 의외로 대한민국을 공격하기 쉽지 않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북한, 이란 이런 나라들의 경제력을 최대한 떨어뜨리면서 압박을 가하는 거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지금 벌써 나오는 보도가 러시아는 이란으로부터도 무기를 공급받으려고 한다. 그럼 이란한테도 뭔가 주, 주겠죠. 러시아의 군사기술 같은 거는 북한과 러시아로 흘러, 이란으로 흘러 들어가는 겁니다. 자기네 국익을 손해보면서까지 하는 건데, 이때 이란을, 이번에는 파키스탄하고 이란이 서로 약속 대련을 했지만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국이 이스라엘이 흔든다면 이스라엘은 양곤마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세계 국제 질서는 무너져 가는 겁니다. 지금 중국은 그걸 눈치챘기 때문에 자기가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대만 대선에서 민진당이 승리해버렸고, 또 대만은 군사복무부를 일 년을 늘려버렸고, 잘 안 되는 거죠. 힘이 딸리는 거죠. 그러니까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숨고르기 하는 사이에 김정은이가 워낙 다급해서 대한민국이라고 호칭하면서 너희 나 때리지 마! 라는 말을 협박으로 해놓고 전쟁을 위해 준비했던 물자를 러시아로 보내면서 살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대한민국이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제가 합참의장, 제가 안보실장, 제가 국정원장이라면 통수권자한테 분명히 보고를 할 거고, 우리 이공구, 이일이 장보고 일 내지 장보고 투급 잠수함, 특히 투급이 좋죠. 최근에 나온 장보고 쓰리도 더 좋습니다. 소리 없이 나, 나진항에 매복해 있다가 잘 가라 할 수도 있죠. 미국의 엘에이급 공격 원잠이 할 수도 있고. 지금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는 거는요, 그들이 미사일을 숨겨놨다가 발사하는 지점이 어딘가를 확인시켜주는 좋은 기회입니다. 계속해서 북한이 미사일 쏘기 전부터 우리 합참하고 미국에서 <clears throat> 북한이 도발할 거다 이런 예고를 내놓으면 거의 예측 없이 여지없이 쏴댑니다. 물론 북한이 그걸 의식하고 일정한 데서 쏠 수도 있고 진짜 딴 데 숨겨놓을 수도 있지만 글쎄 계속 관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반도에 한번 안보가 출렁일 수도 있다. 음, 북한판 천안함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 예, 그 외에 다른 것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천안함 사건을 당했을 때 우리가 쩔쩔맸듯이 북한도 그런 걸 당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시고, 어쩌면 절호의 기회가 우리한테 올 수도 있다. 전부 다 용기를 좀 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